안녕하세요. 토담다육입니다. 오늘도 다육 한 가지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창인데요. 카이저, 캐빈 카이저입니다. 여름 들어서 굉장히 유난히 멋진 모습, 단단하게 자리 잡고 그냥 든든하게 버티고 있는 그런 멋진 모습을 하고 있어서 이렇게 오늘 소개해 드리게 되었습니다. 캐빈 카이저는 잎장이 도톰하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이렇게 수입종인 슈퍼카이저보다는 잎장이 많이 도톰하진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폭이 넓은 그런 잎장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손톱 끝이 이렇게 진하게 꼭지점 까맣게 물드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키울수록 멋진 다육이가 명품 다육에 속하는 그런 명품 다육에 속하게 되는데, 요 아이도 키우면서 키울수록 멋진 모습을 하기 때문에 아주 매력적이고 인기가 많은 다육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하우스에 있으니 땀이 주룩주룩 그냥 저절로 흐르는데요. 더운 여름 잘 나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